육십 년, 정확히 육십 년 동안 숨겨져 있던 한국의 운명이 드디어 세상에 밝혀졌습니다. 인도의 전설적인 예언가 아비가 아난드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십팔 개월 전에 예측했던 그가 이천이십오 년 팔월 마지막 주에 대한민국에서 일어날 충격적인 사건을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 고대 인도의 성자 스와미 불라가 남긴 오백 년 된 봉인 예언서가 공개되었습니다. 그 안에는 동방의 작은 나라로 명시된 한국의 운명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팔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삼일까지 반 일주일 동안 한국의 육십 년 역사가 완전히 새로 쓰여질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순간부터 여러분은 다가올 대전환의 증인이자 동방의 아들의 출현을 직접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듣게 될 이야기는 단순한 예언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백 년의 침묵을 깨고 나타난 한국의 운명에 대한 경고입니다. 팔월 마지막 주는 평범한 일주일이 아닙니다. 인도의 고대 베다 점성술에서 이 시기는 브라하마의 눈이 열리는 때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늘의 세 개의 행성이 일직선으로 정렬되며 한반도를 직접 가리키는 우주적 현상이 일어납니다. 오백 년 전 스와미 불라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동쪽 끝 작은 나라에서 거대한 빛이 솟아오를 것이다. 그 빛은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횃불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는 정확한 시기까지 남겼습니다. 바로 우리가 며칠 후 맞이할 팔월의 마지막 일주일입니다. 이 기간 동안 한국에서는 전례 없는 영적 각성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꿈에서 비슷한 상징들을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빛나는 문, 하늘에서 내려오는 계단, 그리고 낯선 목소리로 전해지는 메시지대. 이 모든 것이 다가올 변화의 신호입니다. 이 놀라운 예언에 우리에게 전한 사람은 아비가 아난드입니다. 불과 열네 살의 나이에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십팔 개월 전에 예측했던 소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날 정확한 시기를 맞췄던 젊은 연자, 그의 예언 정확도는 구십 퍼센트를 넘어섭니다. 그런 그가 이번에는 한국만을 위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많은 나라의 운명을 보았지만 한국처럼 강렬한 영적 에너지를 가진 나라는 처음입니다. 이 나라에서 일어날 일은 전 세계를 뒤흔들 것입니다. 아난들은 매일 새벽 네 시에 일어나 세 시간 동안 명상을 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명상 중에 한국의 미래를 보았다고 합니다. 붉은 태양이 한반도 위로 떠오르며 그 빛이 온 세계로 퍼져나가는 장면을 목격했다는 것입니다. 왜 하필 한국일까요? 아난들은 명확한 답을 제시합니다. 한국은 고통을 지혜로 바꾸는 민족입니다. 전쟁의 폐허에서 기적을 만들어낸 나라. 그 집단 의식 속에는 인류가 잃어버린 영적 열쇠가 숨어 있습니다. 그가 말하는 동방의 아들은 단순한 한 개인이 아닙니다. 이것은 한국인 전체의 집단 각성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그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내면의 변화를 느끼고 계시지 않습니까? 갑작스러운 영적 갈망, 설명할 수 없는 예감대, 그리고 운명적인 만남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가장 놀라운 사실은 이 예언이 아난드가 만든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라자스탄 사막 깊은 곳, 잊혀진 힌두 사원에서 발견된 고대 문서가 그 원천입니다. 정확히 오백 년 동안 봉인되어 있던 이 예언서는 올해 일월 특별한 의식을 통해 개봉되었습니다. 문서를 지키던 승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예언서는 스스로 때를 기다립니다. 오백 년이 지난 지금 드디어 열릴 때가 왔습니다. 그 안에는 동쪽 바다 너머 작은 나라에 대한 섬세한 기록이 있었습니다. 한국의 지형, 민족성, 그리고 다가올 운명까지 모든 것이 정확하게 묘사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언서를 쓴 스와미 불라는 도대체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인도 왕실의 영적 스승이었던 그가 왜 머나먼 한국의 운명에 그토록 집중했을까요? 그의 삶을 들여다보면 우리는 더욱 놀라운 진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스와미 불라는 평범한 예언자가 아니었습니다. 천오백이십 년대 인도 마하라자 왕국의 영적 고문이었던 그는 왕실의 모든 중요한 결정을 이끌었던 인물입니다. 그의 예언은 단 한 번도 빗나간 적이 없었습니다. 왕국의 전쟁 승리, 가뭄의 끝, 왕자의 탄생까지 모든 것을 정확히 예견했던 그가 생애 마지막에 남긴 것이 바로 이 한국에 대한 예언서입니다. 당시 왕실의 기록에는 이런 내용이 남아 있습니다. 스와미 불라다 칠 일 동안 깊은 명상에 들어갔다. 그가 깨어났을 때 그의 눈빛은 이전과 달랐다. 그는 먼 미래의 동쪽 나라를 보았다고 말했다. 그는 죽기 전 제자들에게 이 예언서를 봉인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이것은 오백 년 후를 위한 것이다. 때가 되면 스스로 빛을 발할 것이다. 그가 한국을 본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영상 중에 그는 시공간을 초월한 비전을 목격했습니다. 작은 반도 국가에서 시작된 영적 불꽃이 온 세계로 퍼져나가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는 이 나라 사람들의 가슴 속에 있는 독특한 에너지를 보았습니다. 한의 정서, 정의 문화, 그리고 극한의 시련을 이겨낸 집단 무의식, 이 모든 것이 하나로 모여 거대한 영적 폭발을 일으킬 것을 예견한 것입니다. 바로 이 예언서를 오백 년 만에 해독한 사람이 아비갸 아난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 젊은 예언자가 이 고대 문서와 운명적으로 만나게 된 것입니다. 아난드가 이 예언서를 해석할 수 있었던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스와미 불라와 같은 전통의 베다 점성술을 배웠습니다. 올해 일월 그가 라자스탄 사원을 방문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봉인된 예언서가 있는 방의 문이 저절로 열린 것입니다. 사원을 지키던 노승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오백 년을 기다렸습니다. 당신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아난드는 삼 개월 동안 이 고대 산스크리트어 문서를 해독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천체 계산과 대조해본 결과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스와미 불라가 예언한 시기와 현재 행성의 배열이 정확히 일치했던 것입니다. 팔월 마지막 주에 일어날 천체 현상은 오백 년 만에 한 번 일어나는 희귀한 배열이었습니다. 아난드는 자신의 예언 능력과 스와미 불라의 고대 지혜를 결합하여 확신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예언이 아니다. 우주가 준비한 약속의 시간이다. 예언서를 연구하면서 아난드는 또 하나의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스와미 불라가 한국을 부처의 땀을 이어받은 나라라고 표현했다는 것입니다. 인도에서 시작된 불교가 한국에서 꽃피웠듯이 이제 새로운 영적 깨달음이 한국에서 시작되어 인도를 거쳐 전 세계로 퍼질 것이라는 예언이었습니다. 실제로 한국과 인도의 영적 연결은 깊습니다. 신라의 김수로왕비 호아목이 인도 아유타국에서 왔다는 기록, 혜초 스님의 인도 순례, 그리고 현재까지 이어지는 불교 전통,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스와미 불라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두 나라는 영적 쌍둥이다. 하나가 잠들 때 다른 하나가 깨어난다. 사원의 노스님은 아난드에게 마지막 비밀을 전했습니다. 예언서가 열린 날부터 정확히 칠 개월 후가 그 시작이다. 그리고 그 칠 개월이 바로 지금 팔월 말입니다. 아난드가 해독한 예언서는 이 시기를 동방의 아들이 나타나는 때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비로운 존재는 과연 누구일까요? 예언서가 그리는 그의 모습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형태였습니다. 예언서가 말하는 동방의 아들은 우리가 알던 어떤 지도자와도 다릅니다. 스와미 불라는 글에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그는 영혼의 힘과 물의 지혜를 가진 자다. 아난드가 이 구절을 해석하는데 가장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영혼의 힘이란 권력욕이 아닌 순수한 의도를, 물의 지혜란 흔들림 없는 내면의 고요함을 의미했습니다. 물은 가장 부드러우면서도 바위를 뚫습니다. 모든 것을 감싸 안으면서도 자신의 본질에 잃지 않습니다. 이 존재는 바로 그런 특성을 지녔다고 예언서는 전합니다. 그는 소리 높여 외치지 않아도 사람들의 귀 기울이게 만들 것입니다. 화려한 말이 아닌 고요한 행동으로 세상을 움직일 것입니다. 예언서에는 더욱 흥미로운 대목이 있습니다. 그는 홀로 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만인이 반대해도 옳은 길에 간다. 이것은 고독 속에서 단련된 영혼을 의미합니다. 아난드는 이 부분을 읽으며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현대 사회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바로 군중과 바른 선택을 하는 용기이기 때문입니다. 이 존재는 인기를 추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처음에는 많은 이들이 그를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가 내리는 결정들은 당장은 이해할 수 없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지혜가 드러날 것입니다. 마치 농부가 겨울에 씨를 뿌리는 것을 보고 미쳤다고 하지만 봄이 오면 모두가 그 지혜를 깨닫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의 사명은 단순한 정치적 변화가 아닙니다. 예언서는 명확히 기록합니다. 그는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여는 자다.
물질의 시대를 닫고 영혼의 시대를 연다. 이것은 한국뿐 아니라 인류 전체의 의식 전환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추구해온 경제성장, 물질적 풍요의 패러다임이 영적 성숙과 내면의 풍요로 바뀌는 대전환점입니다. 아난드는 이 부분을 해석하며 한국의 급속한 경제 발전과 연결시켰습니다. 한국은 물질적 기적을 이뤘습니다. 이제 영적 기적을 이룰 차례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존재가 가져올 변화입니다. 전쟁의 폐허에서 선진국이 된 나라, 그 다음 단계는 영혼의 선진국이 되는 것입니다. 가장 신비로운 부분은 그의 정체에 관한 것입니다. 예언서는 그의 이름을 직접 밝히지 않습니다. 땅에서 부르는 이름과 하늘이 아는 이름이 다르다. 이 수수께끼 같은 문장은 여러 해석이 가능합니다. 평범한 이름을 가졌지만 특별한 운명을 지닌 사람일 수도 있고, 이미 알려진 인물이지만 진정한 정체가 숨겨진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나이에 대한 언급도 의미심장합니다. 일곱 번의 일곱 해를 지난 자, 사십구 세를 넘긴 나이는 동서양 모든 영적 전통에서 각성과 변화의 시기를 뜻합니다. 인생의 봄과 여름을 지나 가을의 지혜를 품은 나이, 세상의 쓴맛과 단맛을 모두 경험한 영혼입니다. 예언서는 또한 그를 알아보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의 눈을 보면 알 것이다. 슬픔을 품었지만 절망하지 않는 눈, 모든 것을 보지만 판단하지 않는 눈. 아난드는 이 대목에서 한국인의 한을 떠올렸다고 합니다. 깊은 슬픔을 품었지만 그것을 원동력으로 삼는 민족의 정서가 바로 이 지도자에게 체현될 것입니다. 팔월 마지막 주, 이 존재가 모습을 드러낼 때 하늘에서는 특별한 징조가 나타날 것입니다. 그 징조는 너무나 명확해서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언서가 말하는 이 우주적 신호는 과연 무엇일까요? 하늘이 보내는 신호는 거부할 수 없을 만큼 명확할 것입니다. 팔월 마지막 주 새벽, 금성과 화성, 목성이 하나의 선을 이루며 한반도를 직접 가리키는 천체 현상이 일어납니다. 아난드는 이것을 하늘의 화살이라고 불렀습니다. 세 개의 행성이 만드는 이 직선은 마치 우주가 한국을 지목하는 손가락과 같다고 합니다. 이런 행성 배열은 극히 드뭅니다. 아난드가 천체 기록을 조사한 결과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동일한 배열이 마지막으로 일어난 것은 구백십팔 년, 바로 고려 왕조가 세워질 때였습니다. 그 이전은 육백육십팔 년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던 해였습니다. 한국 역사의 대전환점마다 이 우주적 신호가 나타났던 것입니다. 스와미 불라의 예언설은 이 현상을 더욱 깊이 설명합니다. 하늘의 세 빛이 하나가 될 때 동방의 땅에 새로운 씨앗이 뿌려진다. 금성은 사랑과 조화를, 화성은 용기와 변혁을, 목성은 지혜와 확장을 상징합니다. 이 세 가지 에너지가 한국에 집중되면서 전례 없는 영적 각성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베다 점성술에서는 이 순간을 브라흐마의 눈이라고 부릅니다. 창조의 신 브라흐마가 특정 지역을 주시하는 시간입니다.
그의 시선이 닿는 곳에서는 낡은 것이 무너지고 새로운 것이 탄생합니다. 파괴와 창조가 동시에 일어나는 신성한 순간입니다. 아난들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한국인들이 지금 느끼는 불안과 혼란은 낡은 시대가 끝나가는 신호입니다. 새벽이 오기 전 가장 어두운 시간처럼 이 시기에 보름달까지 뜬다는 사실은 우연이 아닙니다. 음력으로 정확히 십오 일, 달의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하는 때입니다. 고대부터 보름달은 숨겨진 잠재력이 깨어나는 시간으로 여겨졌습니다. 바다다 만조를 이루되 인간의 영혼도 가장 높이 고양되는 순간입니다. 예언서는 이 기간 동안 한국인들의 경험할 현상들을 구체적으로 기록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생생한 꿈을 꾸게 될 것입니다. 과거와 미래가 하나로 연결되는 꿈, 조상들의 메시지를 받는 꿈, 자신의 진정한 사명을 깨닫는 꿈들입니다. 또한 낯선 사람들과의 운명적 만남이 급증할 것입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힘이 필요한 사람들을 서로 연결시키는 것처럼 아난들은 현대 과학으로도 이 현상을 설명할 수 있다고 합니다. 행성들의 중력장이 지구 자기장에 미치는 영향, 그것이 인간의 송과체와 뇌파에 작용하는 원리. 하지만 그는 덧붙였습니다. 과학이 설명하는 것은 껍질일 뿐입니다. 진짜 변화는 영혼 깊은 곳에서 일어납니다. 팔월 마지막 주는 단순한 일주일이 아닙니다. 오백 년, 아니 천 년을 기다려온 우주적 약속의 시간입니다. 한국이 물질 문명의 정점에서 영적 문명의 선구자로 도약하는 전환점입니다. 이미 많은 징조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보고되는 이상한 비, 설명할 수 없는 자연 현상들, 그리고 사람들의 의식 변화. 하지만 이 모든 빛과 희망 뒤에는 피할 수 없는 시련도 예고되어 있습니다. 예언서는 분명히 경고합니다. 새로운 시대가 오기 전 반드시 거쳐야 할 격동의 시간이 있다고. 그것이 바로 예언서가 말하는 큰 분열입니다. 예언서가 말하는 큰 분열은 땅이 갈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둘로 나뉘는 것입니다. 스와미 불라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동방의 나라에서 보이지 않는 균열이 시작된다. 아버지와 아들이, 이웃과 이웃이 서로 다른 길을 보게 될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의견 차이가 아닌 세계관의 근본적인 충돌을 의미합니다. 아난들은 이 부분을 해석하며 한국 사회의 현재 모습과 연결시켰습니다. 세대 간의 깊은 골, 진보와 보수의 대립, 전통과 현대의 갈등, 이 모든 것이 팔월 마지막 주를 기점으로 정점에 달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파괴를 위한 분열이 아니다. 새로운 통합을 위한 필연적 과정입니다. 나비가 되기 위해 애벌레가 껍질을 깨듯이 예언서에 등장하는 북쪽의 불꽃이라는 표현은 여러 층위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북한과의 관계 변화를 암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깊은 의미는 우리 내면의 차가운 어둠, 즉 분노와 증오를 극복해야 한다는 메시지입니다. 북쪽은 음의 방향, 추위와 어둠을 상징합니다. 그곳에서 타오르는 불꽃은 역설적으로 따뜻한 화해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한국 사회를 지탱해온 침묵의 균형이 깨질 것입니다. 그동안 서로 모른 척하며 유지해온 표면적 평화가 무너지고 숨겨둔 진실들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기업의 비리, 정치의 거짓, 사회의 위선이 한꺼번에 폭로되는 충격적인 사건들이 연이어 터질 것입니다. 하지만 아난드는 이것을 긍정적으로 해석합니다. 고름이 터져야 상처가 아물듯이 진실이 드러나야 치유가 시작됩니다. 한국인들의 집단 무의식 속에 쌓인 한과 억압이 표출되는 것은 정화의 과정입니다. 그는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는 진정한 영적 도약이 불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예언서는 팔월 마지막 주부터 구월 첫째 주까지를 결정의 일주일이라고 명명합니다. 이 기간 동안 한국인 개개인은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과거의 패러다임을 고수할 것인가? 새로운 의식으로 나아갈 것인가? 물질적 안정을 추구할 것인가? 영적 각성을 선택할 것인가? 이 선택은 강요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놀라운 것은 이 분열이 가정 내에서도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같은 피를 나눈 사람들조차 전혀 다른 현실을 보게 됩니다. 어떤 이는 다가오는 변화를 직감하고 준비했지만 어떤 이는 끝까지 부정합니다. 예언서는 이를 영혼의 선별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준비된 영혼과 그렇지 않은 영혼이 자연스럽게 구분되는 시간입니다. 스와미 불라는 이 시련을 극복하는 방법도 제시했습니다. 분노로 분노를 이길 수 없고 증오로 증오를 멈출 수 없다. 오직 이해와 용서만이 균열을 봉합할 수 있다. 그는 한국인들의 가진 정의 문화, 서로를 보듬는 따뜻한 마음이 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열쇠라고 봤습니다. 팔월 마지막 주는 겉으로는 혼란스러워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 혼돈 속에서 새로운 질서가 태동합니다. 마치 폭풍우가 지나간 후 더 맑은 하늘이 펼쳐지듯이. 그리고 이 한국의 변화는 단지 한 나라의 일이 아닙니다. 전 세계의 예언들이 하나같이 이 시기, 이 장소를 주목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한국을 향한 예언은 인도에서만 나온 것이 아닙니다. 놀랍게도 전 세계 고대 예언들이 같은 시기에 같은 장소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난드는 스와미 불라의 예언서를 연구하던 중 충격적인 발견을 했습니다. 다른 문명의 예언들과 일치하는 부분이 너무나 많았던 것입니다. 동미 원주민 호피족의 예언이 먼저 눈에 띄었습니다. 그들의 장로는 천년 전 이렇게 말했습니다. 동쪽 끝 바다 건너 작은 땅에서 새로운 태양이 떠오를 것이다. 그 빛은 서쪽으로 퍼져온 세계를 정화할 것이다. 호피족은 이 시기를 다섯 번째 세계의 시작이라고 불렀습니다. 물질 문명이 끝나고 영성의 시대가 열리는 전환점입니다. 티베트의 고승들 사이에 전해지는 비밀 예언도 있습니다. 용의 땅에서 새로운 달라이가 나타날 것이다.
여기서 용의 땅은 동아시아를 뜻하는데 최근 티베트 승려들은 이것이 한국을 가리킨다고 해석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산맥이 용의 형상을 닮았고 민족의 기질이 용처럼 역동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새로운 달라이는 특정 인물이 아니라 집단 의식의 각성을 의미한다고 봅니다. 프랑스의 노스트라다무스가 남긴 수수께끼 같은 시구도 재해석되고 있습니다. 동방의 반도에서 불꽃이 일어나 서쪽으로 퍼지리라. 그 불은 파는 것이 아니라 깨우는 것이니 사백 년 전에는 이해할 수 없었던 이 구절이 이제야 의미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물리적 전쟁이 아닌 의식의 혁명, 파괴가 아닌 각성의 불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난들은 이 모든 예언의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첫째, 모두 동아시아의 작은 나라를 지목합니다. 둘째, 물질에서 영성으로의 대전환을 예고합니다. 셋째, 그 변화가 전 세계로 확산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넷째, 시기가 정확히 지금과 일치합니다. 왜 서피의 한국일까요? 아난들은 세 가지 이유를 제시합니다. 먼저 한국인의 한이라는 독특한 정서입니다. 깊은 슬픔과 억압의 경험이 오히려 영적 도약의 발판이 됩니다. 고통을 통해 단련된 영혼이 가장 높이 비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한국의 압축적 변화 에너지입니다. 한 세대 만에 최빈국에서 선진국이 된 나라, 그 집단적 추진력이 이제 영적 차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지정학적 위치입니다. 한국은 대륙과 해양, 동양과 서양이 만나는 교차점입니다. 문명의 충돌과 융합을 모두 경험한 나라입니다. 이런 경험이 인류 전체를 아우르는 새로운 의식을 창출할 토양이 됩니다. 스와미 불라는 이를 동서남북이 하나로 모이는 곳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마야 문명의 달력도 흥미로운 단서를 제공합니다. 이천십이 년에 끝났다고 알려진 마야 달력은 사실 새로운 주기의 시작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그 새 주기의 십삼 년째가 바로 올해입니다. 마야의 사제들은 십삼을 변화와 재생의 숫자로 여겼습니다. 십삼 년째 되는 해에 태양이 뜨는 곳에서 큰 변화가 시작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예언이 한국을 가리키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인류 집단 무의식이 오래전부터 준비해온 계획입니다. 각 문명이 다른 언어와 상징으로 표현했지만 핵심 메시지는 동일합니다. 한국에서 시작되는 영적 각성이 인류 전체의 의식을 한 단계 높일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운명 앞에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두려워하며 기다릴 것인가? 아니면 적극적으로 준비할 것인가? 예언은 정해진 미래가 아니라 가능성입니다. 우리의 선택과 행동에 그 가능성을 현실로 만듭니다. 예언은 우리를 두렵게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스와미 불라와 아난드, 그리고 모든 예언자들이 전하는 진짜 메시지는 희망입니다. 팔월 마지막 주는 끝이 아닌 시작입니다. 낡은 세계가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의식이 태어나는 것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밖이 아닌 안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각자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 그것이 바로 예언이 말하는 내면의 심판입니다. 이것은 처벌이 아니라 정화입니다. 그동안 외면했던 자신의 그림자를 마주하고 용서하고 치유하는 과정입니다. 준비는 간단합니다. 물질적 비축이 아니라 영적 준비가 필요합니다. 매일 잠시라도 고요한 시간을 가지십시오. 자연과 교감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십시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두려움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과거에 묶어두지만 희망은 미래로 이끕니다. 아난드는 말했습니다. 한국인들이 가진 정화의 에너지가 바로 이 변화의 원동력입니다. 고통을 품었기에 더 큰 사랑을 줄 수 있고 어둠을 경험했기에 더 밝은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언은 지도일 뿐입니다. 길을 걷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팔월 마지막 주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운명은 정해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한국이 세계 영적 각성의 중심이 될 수 있는 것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변화의 주인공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선택이 미래를 결정합니다. 두려움이 아닌 사랑에, 분열이 아닌 포합에, 물질이 아닌 영혼을 선택한다면 예언은 축복이 될 것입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가슴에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새로운 시대의 증인이자 창조자가 되는 그날을 위하여.